네, 아, 방금 인사드린 어, 임재훈이라고 합니다. 사업개발을 맡고, 맡고 있고요. 오늘 지금 설명해 드릴 그 솔루션은 저희, 저희 아이이엠에스의 이제 세 가지 EcoWatch, ECOEnterprise, and 그리고 어, Carbon R이라고 하는 세 가지 솔루션이고요. 우선 어, ECOEnterpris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주제가 어, 이 솔루션의 토픽은 ESG, 그 다음에 탄소 중립, net zero, 탄소 감축, 그리고 씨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앞서 이제 저희 본사 어, 비디엠께서 이제 설명해 주신 내용들과 많이 중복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 특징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고, 아까 마지막에 이제 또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했던 어, Generative 에이아이 저희 엠에스 코파일럿이 장착된 내용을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이 솔루션 architect는 아키텍처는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센서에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미들웨어에서 클라우드 단으로 정보를 보내면 각각의 솔루션에 맞게끔 데이터를 가공해서 시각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설명드리고 있는 솔루션은 ECOEnterprise이고요. 그 특징으로는 이제 저런 어, 탄소 감축을 위한 그런 프로젝트 관리, 그리고 어떻게 감축을 하는지에 대한 활동 추적, 그다음에 에너지를 어떻게 절감할 수 있는지에 대한 insight 같은 것들을 드리고, 앞서서 이제 어, 서욱 대표님께서도 한번 설명해 주셨지만 이런 에스비티아이티, 에스비티아이랑 또 알이백 관련된 어, 내용들을 시각적으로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Enterprise 솔루션을 통해서 어, 지금 밑에 보시는 기능들로 어, 이러한 어, 이점을 얻으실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세부적인 내용을 뒤에 한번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아까도 어, 설명을 드렸지만은 기업이 이제 에너지를 분석할 때 사용하는 이제 케이피아이를 추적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시면 이제 케이피아이 앞에 어, 지금 이엔피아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게 이제 미국 그 에너지부에서 어, 만든 그런 어떤 에너지 평가하는 표준적인 그런 도구, 지수, 인덱스 같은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도 어, 이런 케이피아이를 추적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뭐 공장과 사무실의 에너지 향상률을 보시고 눈으로 비교를 하실 수 있는, 있고요.
어떤, 어, 공장이 에너지 이제 소비를 많이 하고 있는지 또 얼마나 절감을 했는지에 대한 순위를 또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소비 이제 전반적인 소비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대시보드 화면 통해서 이제 케이피아이 추적, 그다음 뭐 에너지를 얼만큼 쓰고 있는지, 그리고 에너지의 이제 사용의 세기 얼만큼 점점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증가, 증감 같은 것들도 보실 수 있고, 뭐 어디가 제일 많이 쓰는지 그런 핫스팟, 탄소를 얼마나 제일, 제일 많이 어, 배출하는지 좀 그런 온상지 같은 것도 이런 설비별로 아니면 공정별로 따로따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알이백 많이 다 아시겠지만은 그럼 알이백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기업에서는 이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시게 되는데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고 어, 점검하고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에 대해서 에스아이성으로 이제 뭐 피엠을 두고서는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과정을 좀 더 이렇게 편하게 어, 좀 계획, 그 다음에 수행, 뭐 그런 어떤 인사이트, 그 전반적인 활동 추적 같은 것들을 보실 수 있도록 그 이런 알이백 대시보드 화면을 통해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얼만큼 사용하고 있는지, 또 실제로 그런 에너지를 얼만큼 소비하고 있는지 밑에 보시면은 이제 신재생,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사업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연도별로 뭐 사, 어, 생산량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소비량 같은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설명드릴 이 Carbon R은 앞에서도 이제 한번 설명, 저희 본사 직원이 설명한 것처럼 이제 탄소 감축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이 Carbon R과 가-, 관련된 토픽은 밑에 보시는 이제 조직의 그런 탄소 인벤토리, 그리고 제품의 이제 탄소 footprint라고 하는 두 가지 주제고, 둘 다 이제 아이에스오 표준 규격을 준수하도록, 어, 솔루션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똑같은 이제 아키텍처로 되어 있고, 그 수집된 정보를 그 이제 <clears throat> 클라우드 기반에서 백엔드에서 저렇게 뭐 탄소 인벤토리하고 이제 탄소 footprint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어, 정보를 가공하게 되겠고, 탄소 인벤토리에 속하는 그런 어떤 정보라든지, 어, 보여주기 위한 내용들은 저렇게 배출량을 실제로 계산을 하고, 어, 뭐 어떤 핫스팟 분석하고, 그리고 보고서를, 어, 추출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품의 그런 탄소 발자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런, 어, 실제로 이제 그 스코프 어, 쓰리에 해당하는 협력업체들의 데이터 그런 공급업체들 관리 같은 부분들까지 어, 표, 표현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이 탄소 감축 관련돼서는 그래서, 어, 이게 뭔가 탄소 감축된 프로젝트를 진행하시고자 할 때 우선 두 가지 크게, 어, 외, 대외적으로 그리고 대내적으로 하셔야 할 일들이 있는데, 우선은 저렇게 이제 고객들이 어, 뭐 요구하는 바에 따라서 어떻게 계획을 탄소 감축을 하겠다라는 내용들을 좀, 어, 보통 이제 아까도 설명을 드린 것처럼 뭐 회사 홈페이지에 공시를 한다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정부나 이제 그런 파리 기후 협약에 따라서 넷 제로 이천오십 년까지 달성하겠다라는 거에 대한 어떤 수치라든지 그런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앞서서도 이제 코나에서 한번 설명해 주셨지만은 <clears throat> 유럽에서 이제 이게, 어, 무역 장벽으로도 이제 활용이 될 수도 있는 탄소 국경세, 어, 씨뱀을 통해서, 어, 이걸 대응하기 위해서도, 어, 대외적인 어떤 활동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 됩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이, 이 업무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이 탄소 감축 또 탄소 경영을 하면 어떻게 얼마나 비용이 절감이 되는지에 대한 내부 구성원들의 이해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 기후변화 관련돼서도 어, 어, 기업이 이제 리스크를 감소시키고 또 탄소 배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활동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것, 이것을 이제 그런 씨에스알이라고 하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마케팅 측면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서 이제 설명드린 내용과 같고, 그 이제 이 탄소 배출에서 그 탄소 배출의 가치, 그 value chain에 있어서 제품을 이제 생산을 할 때 지금 해당하는 이제 간접 배출 스코프 투 부분에서 이 솔루션이 내용들을 지금 제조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보여주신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 대시보드 화면을 통해서 그 탄소의 그 인벤토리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기능을 이제 사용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회사의 정보들 입력을 하시고 어떠한 그런 한 그 그 뭐라고 할까? 그 경, 그러니까 탄소 배출 어, limit을 이제 설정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를 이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제 탄소를 어, 지금 현재 얼만큼 배출하고 있는지, 어, 생산은 얼마나 그 이제 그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혹은 이제 협력업체들로부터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 같은 것들을 이제 받아 오시거나 이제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연동을 해 놓으시면은 해 놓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식이 있는데 어떤 그 탄소 배출량 어, 계산을 위해서 그런 계수를 선택하여서 마지막으로 현재 어, 발생되는 탄소 배출에 대한 어, 값을 추출하도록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이고, 뭐 앞에 이제 제품 생산을 위한 뭐 비오엠 리스트도 필요할 테고요. 어, 제품의 그런 어, 피엘엠이라고 하죠. 그런 라이프 사이클 과정도 입력을 해놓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일종의 빅데이터가 되어서 나중에 이제 시각화했을 때 여러 가지 차트나 이런 것들로 어, 그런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앞서서 저희 본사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런 리포, 리포트를 바로 추출해서 이제 발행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EcoWatch라고 하는 솔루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이제 에너지 모니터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같은 아키텍처로 되어 있고, 이제 애플리케이션은 이제 물론 앞선 것들과 좀 이제 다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능들은 뭐, 어, peak 그런 첨두부하의 어, 에너지 사용량 확인, 그 다음에 소비 현황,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항목별로 소비 분석 같은 것들이 되겠고요. 예, 이것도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 피디에이, P, 어, 피디씨에이라고 하는 건 이제 Plan Do Check Action이라고 해서 이런 것, 이런 에너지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그 프로젝트를 하, 어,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점검을 해본 다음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어떤 조치를 취하는 그런 사이클이고, 대부분의 어떤 이런 에스아이성 프로젝트들에서는 많이 수행되는, 어, 프로젝트 수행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어, 뭐 에너지를 그래서 이제 절감을 하기 위해서는 단계별로 목표를 세우시고 그 목표에 맞는 체크 항목들에 대해서 체크를 해 나가시면서 이, 어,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시면은, 어, 되는, 어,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서도 이제 한번 또 말씀, 어, 나온 것처럼 이 아이에스오의 표준 에너지 매니지먼트 관련돼서 저렇게 아이에스오 오만 일, 오만 이, 오만 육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것을, 어, 세 가지를 모두, 어, 준수해서 취득한 기업은, 어, 저희를 포함해서 그다음 지멘스, 그 다음에 슈나이더, 어, 세 곳으로 저는 지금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template, 기본 표준 템, 앞서도 한번 말, 예, 저희 본사 직원이 말한 것처럼 이런 표준 template을 제공을 해드리는데, 제가 어제 그 이제 유명한 그런 그 회계법인 피더블유씨라고 하는 곳에서 받은 문의가 하나 있는데, 그 에너지의 흐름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냐라고 하는 문의가 있었고요. 지금 맨 밑에 보시면은 이런 에너지 흐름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런 그래프, 이런 도표를 이제 생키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데, 전체적인 처음 노드에서 최종, 어, 클라이언트까지의 어떤 데이터 흐름, 그 다음에 트래픽 흐름, 뭐 자, 심지어 자금 흐름 같은, 어, 여러 가지 대, 정보의 흐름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어, 비아이 tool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뭐 이런 기본적인 template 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template을 통해서 원하시는 insight를 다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이런 것들은 자동으로 이제 검침을 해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일일이 검침, 미터기 가서 검침해서 손으로 적고 해야 했던 것들을 바로 자동으로 뭐 미터기에서 받아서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끌어와서 이런 어, 편집 화면에서 그냥 입력만, 체크만 하면 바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어떤 수기 입력으로 인한 오류 같은 것도 없앨 수 있고, 또 자동화돼서 간편하게 인력도 많이 줄일 수 있고 정확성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매니저가, 그런 관리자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현장에 이제 담당자한테 에너지 현재 얼마나 합리적으로 쓰고 있는지, 뭐 절약할 가-, 포인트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물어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그런 요소를 가지고 이제 screening을 해서 담당자가 실제로 이제 건물 어느 동에서 얼만큼 에너지를, 전기를 쓰고 있다, 이렇게 구역별로 차트별로 나눠서 보여줄 수도 있고요.
네, 뭐 더 전기요금을 이제 합리적으로 개선할 수가 있냐라고 물어보면은 이런, 어, 비용 분석을 통해서 그런, 어, 요금 감소에 대한 그런 동인을 한번 또 확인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어, 기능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렇게 에너지를 이제 절약하기 위해서는 프로젝트성으로 이제 관리를 해 나갈 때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뭐 실제로 세부 내용을 적고 검토하는 그런 내용들, task라든지 이런 부분들, 어, 기록을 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지역별로 뭐 여러 가지 공장이 이제 해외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따로따로 이제 보실 수도 있고, 연도별로도 확인하실 수 있고, 생산량, 뭐 일 인당 소비량에 따라서 에너지 지표 다 구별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것만 이제 설명을 드리겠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가 이제 최근에 많이 화두인데, 저희는 이 아이이엠에스라고 하는 솔루션 안에는 전부 다 <clears throat> 엠에스의 코파일럿이라고 하는 에, 어, 엘엘엠 모델이 들어가 있고요. 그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아시는 챗 지피티처럼 내가 원하는 질문을 했을 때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학습 데이터를 가지고 그에 맞는 적절한 답변을 해주는, 어, 일종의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학습, 이런 원하시는 답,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어떤 알람 설정을 해놓았을 때 자동으로 이 챗, 이 엠에스 코파일럿이 그런 이상 징후가 triggering이 되면 알아서 알람을 주고 그에 대한, 어, troubleshooting guide까지 자동으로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지금 사스 형태로 돼서 이제 다 어, 화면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다른 조직 아이티 이제 개발 조직을 통해서 이러한 Insight 에이피엠 그리고 디지털 트윈과 결합을 하여서 실제로, 음, 이런 굉장히, 어, 디지털 트윈 형태로 에너지 건물이라든지 공장에 대한 에너지를 시각적으로 그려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개발 관련돼서는 이제 개발에 대해서 저희 본사 외에 다른 조직을 통해서, 그리고 저희도 그런 에스아이 업체들과 이제 협력을 통해서 이러한 사업을 좀 진행해 나가고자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이제 저희와 이런 부분 통해서 이제 협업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